안녕하세요. 스피치 강의 기법 강사 이고은입니다. 이제 스피치 공부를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일 텐데요. 어, 물론 여러 가지 책들을 통해서 이미 스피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아주 빠삭하게 알고 계시는 강사님들도 참 많으실 거고요. 강사님들 외에도 스피치를 배우고자 하는 분들의 어느 정도 지식 수준은 어, 저보다도 더 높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아직도 잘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계실 테고요. 그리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전문가에게 어, 제가 꼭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여러 가지 말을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여러 그 책에서 접할 수 없는 노하우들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주, 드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요, 강의 프로세스, 그러니까 스피치 강의를 어떻게 준비하며 어떻게 전개를 해 나가야 할까, 여러 가지 전반적인 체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 학습 내용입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어, 그동안 스피치는 뭐라고 생각하셨나요? 말하기? 네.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무엇일까? 네, 지금 한번 미리 생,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스피치의 준비 프로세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치에도요, 어, 모든 준비 과정에 있어서 체계가 있습니다. 우리 업무도 그렇잖아요. 우선순위가 있고 차후에 해야 될 일들이 있고요. 그리고 처음과 마지막에 해야 할 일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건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왕이면 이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효율적이더라 라는 어떠한 가이드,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준비 프로세스를 한번 같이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스피치 준비 과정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리. 그래서 이따가 제가 정답을 말씀드렸을 때 과연 일치하는지도 어, 전 굉장히 궁금하네요. 대부분의 분들은 여기에서 굉장히 엇갈리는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왜냐하면 어, 정말이요? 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정말 중요했구나라는 것들을 어, 마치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네, 그렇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저도 잘 몰랐었거든요. 어, 스피치는 알면 알수록 굉장히 유용한 학문인 것 같습니다. 물론 학문적으로 어떤 답이 싹 나오는, 수학처럼 풀어서 답이 나오는 학문은 아니지만요. 어떠한 좋은 방, 긍정적인 방향성이 있는 학문이기 때문에 참고를 해 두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여기저기 우리는 항상 사람과 사람 그리고 일대 다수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굉장히 이, 이, 이 생활, 저 생활 그리고 우리 삶 전, 전반에 있어서 많은 요소들에 쓸 수가 있고 결국에는 우리의 삶의 질이 드높아지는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이라, 커뮤니케이션이란 무엇인가? 자, 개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한정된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네. 어, 정답은요, 이 세 줄에 다 나와 있어요. 아주 짧죠. 이 정의에, 어, 정의를 잘 살펴보시면 스피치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정답이 나옵니다. 방향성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살펴보실게요. 한정된 시간, 그 다음에 특정의 대상, 그 다음에 정보와 사고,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컨텐츠겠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전달. 자, 원하는 방향으로 유도. 네. 자, 제가 지금 체크를 했는데요. 이게 바로 스피치를 잘할, 잘할 수 있는 방향성입니다. 볼게요. 한정된 시간. 우리는요, 항상 어, 시간이 많은 게 아니죠. 할당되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에 특강 제의를 받았다. 아니면은 뭐 청소년들의 일 교시를 위해서 우리가 강의를 해야 한다. 혹은 대학생들의 뭐 한 세, 뭐 세 시간 정도 특강을 맡았다. 아니면은 학원에서 뭐 팔 주 동안 내가 수강생들을 맡게 되었다. 이런 경우가 생기실 텐데 그때마다 분량을 조절하셔야 되세요. 분량. 그래서 이 분량 조절하는 능력이 의외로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한 스킬이에요. 그래서 이 분량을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해야 할 것인가? 정답은 네, 지금 알려드리지 않고요. 앞으로 이어지는 강의를 통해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고요. 그리고 무한 반복의 시행착오를 통해서 이러한 시간 조절 능력이 마치 배꼽시계처럼 생기실 겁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감이 있는 분들은 이 시간도 굉장히 잘 지키세요. 그래서 이 감이 어떻게 해서 길러지는가? 그것은 무수한 그 실천과 그리고 시행착오, 경험에 의해서 생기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서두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사님들은 기본적으로 필수가 바로 손목시계나 아니면 시계를 구비하고 강의를 하, 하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계를 봐가면서 그리고 때로는 교육생들의 반응을 봐가면서 그리고 그 현지 사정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변, 변수에 따라서 시간을 조절하는 능력, 말을 시간에 맞게 자르고 편집하는 능력을 가지셔야겠죠. 그 다음에 특정의 대상.
어, 우리는 뭐 청소년에게 강의를 할 수도 있고요. 대학생 혹은 일반인, 임원진, 뭐 교수진, 혹은 뭐 불측, 불특정 다수 이렇게 어, 대상이 바뀌어요. 매번 강의하는 대상이 바뀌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같은 말을 해서 같은 말을 하고 같은 어투를 쓰면 될까요? 안 된다라는 거죠. 왜냐? 맞춤형으로 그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초점을 그들에게 맞춰라는 거죠. 그래서 쓰는 소재부터 시작해서 어휘, 말투, 톤의 이게 변화 정도, 그리고 어, 느낌, 그리고 심지어는 내 의상까지도, 내 스타일까지도 거기에 맞게끔 준비하는 것이 어, 이 스피치의 고수더라. 네, 이런 것 먼저 대충 알아두세요. 그리고 정확하게 전달한다. 이 전달력을 말하는데요. 이 전달력이라는 것은 뭘 말할까요? 음성적인 요인이겠죠. 그 다음에 비언어적으로 힘을 실어준다든지. 그래서 음성적이라는 것은 목소리 톤, 그 다음에 음량, 내가 얼마나 어, 많은 사람들이 있느냐, 그 청중의 수에 맞춰서 목소리를 줄이기도 하고 늘리기도 하고, 그리고 명확한 발음을 통해서 어려운 용어도 귀에 쏙쏙 박히게끔 전달한다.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많이 하시고, 내가 부족한 발음이 뭔지를 전문가에게 체크를 받아서라도 좀 평소에 숙지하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변화를 위해서 오늘부터 열심히 달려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유도한다 라고 말씀드렸죠? 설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 한마디로 모두 갚는다고요? 천냥빚도 갚는다라는 옛날, 옛말처럼 우리 말 한마디가 가지는 위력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이 말 한마디 잘해버리면은요, 강의도 아, 정말 좋았다 혹은 별로였다 이렇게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 표현에 표현에 좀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를 생각하시고 설득의 요소를 위해서 평소에 뭐 심리학을 좀 공부를 하신다든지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두 가지 힘을 저는 강조하고 싶은데요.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강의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을 직접 할 때 표현을 어떻게 하는가 에 따라서 사람들의 반응이 갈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설득. 일단 우리가 말을 하는 이유는요, 상대방을 변화시킨다거나 상대방을 으로 하여금 어, 뭔가를 목표를 가지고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요 두 가지 힘을 염두에 두시고 공부를 하시고 연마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계속해서 개념에 대해서 한번 도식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컨텐츠를 내적 자산을 갖고 있죠? 이러한 내적 자산을 갖고 있고 이것들을 어떠한 행위로? 체계적인 행위로. 이 체계적이라는 것은 앞으로 제가 체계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네, 비언어라, 비언어라든지 아니면 말을 할 때에 어떤 쓰는 어떤 스킬들이 있겠죠. 체계적 행위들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것은 결국 어, 청자에게, 청자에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화자에게서 청자로 가게 되는데 이때 이 행위를 할 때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 한, 한지 요소들이 어떤 요소들이 필요한지 볼게요. 자신감. 자신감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신감이 결여돼 버리면 체계적 행위가 제대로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무의식 중에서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평소에 이런 자신감이 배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트레이닝을, 마인드 트레이닝을 충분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논리적이다, 감정적이다, 설득적이다 이런 느낌을 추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그 이미지들을 심으셔야겠죠. 그래서 이 청자가 들었을 때 충분히 설득당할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도록, 최종 목표는 만족이죠. 고객 만족, 그리고 청중 만족, 네, 화자 만족. 그래서 만족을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아는 것을 체계적인 행위를 통해서 그 이상의 것을 전달하고 어떤 이렇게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네, 이렇게 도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강의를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 스피치를 더 알고 싶어서 이미 하고 어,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이 스피치란 것을 배우고 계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미 강의를 하고 있는데 더 연마하기 위해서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체크 한번 해보세요. 스피치 강의 지수 테스트고요. 음, 대부분은 중간 부분을 잘 못하세요. 중간 부분. 어, 그러니까 어, 초반, 초반에 관심 끈다. 이런 거 잘 못하시고요. 네. 위에는 좀 아실 거예요. 복장 뭐 깔끔하게 입으면 되지. 그 다음에 어, 준비 열심히 할 수 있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어, 시간 대충 시계 보면은요. 대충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초반에 임팩트 있게 강의를 시작하는 것. 그리고 유머.
유머는요, 정말로 고수들이 사용하는 스피치 스킬이에요. 어, 여유가 없으니까요. 스피치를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들 다 신경 쓰느라고 막상 여유가 생기질 않습니다. 그래서 청중들이 까르르르 웃게 만드는 분들은요, 정말로 여유가 넘치는 분들이세요. 왜냐? 만사에 자신감이 넘치기 때문에. 그래서 유머까지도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최종적으로 하실 수, 섭렵하실 수 있는, 네, 최후에 섭렵하실 수 있는 스킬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강의 시에 표정이 풍부하다. 우리 한국인들은 특히 표정이 너무 단순해서 외국인들에 비해서 변화 정도가 너무 적다라고 하고요. 입꼬리가 평소에 축 처져 있는 경우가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피치를 할 때는 무엇보다도 자신감 있는 태도, 그리고 이 얼굴이 가지는 힘이 굉장히 큰데요. 그것도 앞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보시면은 요 시선, 제스처, 자료 준비, 이거는 굉장히 잘하세요. 열심히 하세요. 근데 잘 안 되는 게 요 중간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스피치 공부를 할 때요, 강의 준비를 하실 때 이런 것들에 너무 시간 할애하지 마세요. 중간 부분에다가 시간 할애를 많이 하십시오. 고수가 되기 위해서 이 강의를 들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중간 부분에다가 힘을 실자, 이 항목들을 보시면서 한번 깨달아 보시고요. 그 다음에 강의 준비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제 순서가 있어요. 일정한 요렇게 하시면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라고 해서 이제 스피치 연구가들이 만들어 놓은 책입니다. 한번 볼게요. 우리 컴퓨터도 이제 처리 순서도가 있듯이 강의도 효율적으로 준비하고 끝낼 수 있는 일정한 루트가 있습니다. 볼게요. 우선 가장 먼저 뭘 하고 있나요? 분석하는데 나를 분석하는 게 아니라 주제를 분석하는 게 아니라 청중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성이 잡히기 전에는요, 대상을 분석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을 듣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십시오. 그래서 그 업계에 대한, 그 학교에 대한, 그 사회 집단에 대한 여러 가지 공부들을 하고 나시면, 아, 이 같은 이론도 요렇게 요렇게 방향을 바꿔서 가공을 해야겠구나. 이제는 목적이나 목표가 명확해지는 거죠. 그 후에 자료 수집을 아주 신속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 방향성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래, 여기에선 이거 찾으면 되겠고 얘네에 맞춰서 이거 찾아서 넣으면 되겠구나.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뭐부터 시작하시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먼저 시작하세요. 네, 자료 수집. 일단은 서치, 검색부터 하시는 게 여러분의 이기곤 하는데요. 근데 이제부터는 이 시간을 굉장히 단축시켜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드는 시간.
요 만드는 시간. 그래서 줄이셔야 할 단계가 어, 요 단계, 그 다음에 삼, 오 부분. 요걸 줄이셔야 되세요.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코칭했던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피피티 만드는데 그 전날까지 열심히 몰두하세요. 그리고 발표 리허설을 에게 한 시간 요 정도 하세요. 어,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 이 먼저 목, 목표와 방향성을 잘 잡으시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리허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건 아마추어가 아니라 오히려 고수들이세요. 네. 못해서 많이 하, 해야 되기도 하지만 고수들은 잘, 잘하는데 더 완벽해지기 위해서 리허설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일까? 그 사람들은 항상 기립박수를 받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조화를 하시고요. 이거는 스토리텔링. 그러니까 일정, 일정한 흐름을 만드시는 거예요. 중구난방으로 인포메이션을 그냥 나열식을, 나열식으로 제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주제와 뭔가 이야기가 되도록 흐름을 만드는 게 구조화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승전결, 오프닝, body, closing 뭐 일정한 단계를 거쳐서 어, 머릿속에 이렇게 흐름이 생기게끔 내용을 만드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전달 굉장히 중요하죠. 아무리 좋은 내용도 전달 기술이 없으면 아니면 발음이 뭉개진다거나 아니면 샌다거나 아니면은 힘없이 말한다면 내용도 아주 퇴색해 버리고 말겠죠. 그 다음에 질의응답을 위해서는요. 어, 예상되는 질문들을 미리 준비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발표하고자 하는 콘텐츠에 대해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피드백 훈련. 이게 없으면 발전과 성장이 없습니다. 어, 제가 내가 강의할 때 그리고 발표를 할 때 누군가로부터 피드백을 항상 받아보세요. 그래서 우리 강의 평가도 있고요. 그런 것들을 어, 뭔가 비판을 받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항상 내가 어느 부분에서 어떤 느낌을 줬었는지를 항상 체크를 하세요. 그리고 그 단점을 보완해 나가시다 보면은 완벽이 목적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단계씩 성장해 나가는 게 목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언젠가는 어, 성장 많이 많이 성장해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강의 준비의 핵심은요. 무엇보다도 뭐라고요? 네, 청중입니다. 제가 첫 번째 단계라고도 설명을 드렸고요. 모든 것은 상대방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태까지 우리는 내 이야기하기에 급급했잖아요, 사실상. 그래서 내가 내 이야기를 하는 게 문, 문제가 아니라 상대방이 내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일까, 그리고 내 이야기를 잘 이해할까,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맞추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청중 입장에서 생각하시면 더 좋은 발표를 하실 수가 있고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지식 수준도 파악해야겠고, 그리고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한마디로 말해서 가려운 곳을 팍팍 긁어줄수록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청중을 분석하시고요. 자, 이렇게 어, 청중이 중요하다라고 어, 일 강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말은 계속해서 이어질 거예요. 청중에 맞춰서 모든 방향성을 정해야 하고요. 그들에 맞춰서 스킬을 적절히 배분하고 선택합니다. 그런 센스가 생기기 위해서는 어디까지나 청중 분석한 다음에 연습하셔야겠죠. 그리고 실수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실수를 많이 거듭할수록 많은 교훈들이 생기고 그것을 바탕으로 전략들이 다시 생겨나고요. 네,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항상 연습하고 또 훈련한다는 생각으로 매회 강의에 나서고 또 발표에 나서, 나서기를 바라겠습니다. 성공 스피치를 위한 칠원칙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일. 목표를 뚜렷이 정해라. 이. 구조를 튼튼히 해라. 삼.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이런 거 잘 안 된다고요? 비언어적 표현 감각을 익혀라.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부족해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익혀라. 스킬! 여기에서도 알 수 있죠? 기술입니다. 그래서 스피치는 기술이기 때문에 학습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타고나는 게 아니라 학습된 훈련, 훈련된, 학습된 결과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항상 희망과 긍정을 가지고 이 교육에 임하셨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재미있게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멋진 시작과 마무리. 우리 영화나 연극도 처음과 끝이 굉장히 인상적인 경우가 많아서 항상 그 장면을 떠올리잖아요. 우리 발표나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과 끝이 인상적일 경우에는 뇌리에 항상 꽂혀 있어요. 그래서 아, 그 사람, 그 선생님 강의 너무 좋았어. 그 선생님은 너무 인상적이야. 그게 다 처음과 끝에서 온다라는 사실을 명심해 두시고요. 그리고 음, 자, 비주얼, 비주얼을 쓰, 쓰시는 것도 시청각 활용도 굉장히 중요하더라. 그리고 보이스.
목소리를 보이스 트레이닝도 중간중간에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발성과 호흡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전문성 있게 그리고 전달력 있게 구사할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리허설 철저히 하라. 연습이 가져오는 결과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실게요. 그래서 칠원칙을 잘 숙지해 두시고요. 앞으로 어, 방향성이 이제 생기시겠죠. 어떻게 공부해야겠다. 이런 방향성을 좀 잡는 첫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레고리 번스 작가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나요? 아무리 새롭고 신선한 아이디어를 가졌더라도 효과적으로 설명하지 못하면 쓸모가 없다라고 했고요. 어, 결국에는 표현력, 전달력 통해서 내 내적 에너지, 내 강, 강사라는 어, 내 직업이 더 빛날 수 있도록 노력을 해 주십시오. 자, 오늘 일 강 복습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커뮤니케이션은 상호작용이다. 하지만 항상 중심은 청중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일방적으로 말하기는 스피치가 아니다 라는 거 명심하세요. 두 번째로 어, 좀 전에 말씀드렸죠. 청중 분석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프로세스에 들어가라. 그 다음에 자, 비언어도 중요하지만 자, 언어 능력도 같이 연마하시고요. 이 두 가지가 버무려졌을 때 굉장히 어, 좋은 스피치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치중을 뭐 비언어에 하시는 분들은, 비언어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치중을 비언어에 하시고요. 이렇게 표현은 좀 잘하는 편인데 표정도 좋고 손동작도 좋고, 좋고 다 좋은데 좀 어휘가 딸리더라, 순발력이 딸리더라 하시는 분들은 언어 능력 늘리기에 좀 치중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지금 나를 한번 진단해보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일 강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